기체 세척을 하실 때 캐노피 부분에도 물을 뿌리시는 분들이 간혹 계십니다. 근데 캐노피 이런 나사 구멍들로 물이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서 물이 들어가게 되면은 쇼트 발생의 원인이 될 수 있고요. 안에 녹이 슬 수 있으니까 캐노피는 젖은 헝겊, 물티슈로 세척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봤던 분들은 까지도 안 분들이 계십니다. 물티슈 하나로 절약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드론 회사 사람들의 홍주임입니다. 이제 드론 사용이 끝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세척을 하고 보관하셔야 내년에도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주요한 세척 부분들을 순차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안테나 쪽 보시면은 플라스틱이 농약에 의해서 삭아서 파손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안테나 부분이 파손되게 되면은 기체를 운용할 때 송수신 거리가 짧아지면서 이 비행에 영향성을 줄 수 있기 때문에 항상 비행을 하고 나서 안테나 부분 확인도 자주 해주시면 좋고요. 보관 전에도 한번 깔끔하게 해서 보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prop에 있는 어댑터 쪽도 세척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 이유가 이제 농약이 많이 묻게 되면은 이 prop 텐션 자체가 많이 뻑뻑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안전한 비행을 위해서 보관 전 항상 어댑터 쪽에 세척을 해주시는 게 제일 좋고요. 여기 모터를 고정하는 고무 댐퍼가 있습니다. 이 댐퍼 부분이 농약에 의해서 삭아서 갈라지고 심하게 되면은 떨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고무 부분도 물 청소를 진행을 해서 관리를 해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 다음에 카메라 부분도 농약이 많이 묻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겨울철 보관하시기 전에 이 카메라나 엘이디 쪽을 물티슈로 닦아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일 중요한 부분인 배터리 커넥터입니다. 농약을 많이 뿌리거나 외부 환경에 의해서 이물질이 쌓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면봉으로 이 커넥터 단자 부분을 주기적으로 관리해 주시는 게 제일 좋고요. 보관하시기 전에도 한 번씩 닦아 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 다음에 기체 세척을 하실 때 캐노피 부분에도 물을 뿌리시는 분들이 간혹 계십니다. 근데 캐노피 이런 나사 구멍들로 물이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서 물이 들어가게 되면은 쇼트 발생의 원인이 될 수 있고요. 안에 녹이 슬 수 있으니까 캐노피는 젖은 헝겊, 물티슈로 세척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봤던 분들은 까지도 안 분들이 계십니다. 물티슈 하나로 절약할 수 있습니다. 원심 노즐 뒤쪽에 체크밸브가 장착되어 있는데 체크밸브 안에서 농약이 굳을 수 있으니까 농약을 뿌리고 나면은 농약 약제통에 물을 넣고 한 번씩 세척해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호스들도 세척을 통해서 깨끗해질 수 있으니까 주기적인 관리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겨울철 보관 전에는 이런 흙먼지들 이렇게 껴있는 부분들을 최대한 제거해 주시면서 세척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던 관리법을 통해서 겨울철 보관 전에 세척하시고 내년에도 안전하게 파낙스를 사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추가로 기체에 대한 문의가 있으시다면 일육팔팔 오삼사삼으로 전화 주시면 되고요. 이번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